네, 한국성폭력상담소입니다. 저희들이 우려했던 누가 상담을 할까라고 하는 것은 정말 기우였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 상담소가 문을 연다는 홍보가 나자마자 저희 전화통이 정말 불이 날 정도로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하셨다는 거죠. 저희들도 깜짝 놀랐어요. 이거는 그동안 이러한 상담소가 필요했었구나라는 것의 방증이었고, 전화 주신 분들의 많은 분들이 대부분 아주 오래된 그 피해부터 꺼내시고, 물론 엊그제 피해를 입으신 그런 피해자분도 계셨지만 그동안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피해 사실을 이야기하시는 것을 들었을 때, 아, 우리 사회에 이렇게 이 성폭력 피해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지만 그동안 너무나 말하지 못했던 어떤 사회적 분위기, 이런 것들이 정말 체감이 됐어요. 학교에서 책으로 봤던 거하고는 또 다른 무게로 우리 사회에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, 그리고 피해자들이 말할 곳이 필요했는지, 이런 것들을 진짜 몸으로 체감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기억나는 처음 받았던 상담은 30년 전에 피해를 입으신 분이었어요. 그 남편을 일찍 여의고 두 아들을 키우는 그런 할머님이셨거든요. 그런데 젊었을 적에 이제 일을 하시던 그 공간에서 피해를 입었는데, 먼저 제일 걱정되는 게 내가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을 것인가였다고 해요. 만약에 이 일을 하지 못하면 내 아이들을 누가 키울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정말 실제적인 어떤 생활에서의 두려움, 걱정이 가장 먼저 됐다고 하시고, 두 번째로는 내가 이 피해 사실을 이야기해서 여성으로서, 더군다나 남편을 먼저 여인 이 여성으로서 혹여나 더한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고민이 되어서 아무한테도 말하지 못했었다. 그런데 성폭력 상담소가 문을 연다는 소리를 듣고 내가 말이라도 해야겠다라고 하는, 정말 30년 묵은 이 체증을 드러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그 당시에 우리 한국 사회에서 성폭력에 대한 법적인 어떤 구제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한정적이었거든요. 왜냐하면 실제로 친고죄에 의해서 성폭력 피해는 6개월 이내에 고소했어야만 했기 때문에 30년이라고 하는 것은 법적으로 어떤 호소도 할 수 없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었고, 직계 존속은 고소할 수 없다라고 하는 형사소송법 224조에 의해서 아버지가 나를 강간해도 어떤 법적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그런 한계들, 저희가 상담 받으면서 하나하나 정말 이런 한계들을 접하면서 뭐랄까요, 이게 어떻게 정의로운 나라인가라고 하는 그런 공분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죠. 돌아보면 아마 이제 그 저희 상담소가 처음 문을 열었던 해에 21년 전 자신을 강간한 이웃집 아저씨를 살해한 사건이 났었고,
9살 때 자신을 성폭행한 남자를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30살 피고인에게 징역 2년 6개월과 집행유예 3년의 치료.
아동 성폭력이 9살적 피해를 30살에 가서 그 가해자를 살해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 이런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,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는 이런 일이 어떻게, 이거는 정말 그분이 개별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잖아요. 이 사건을 계기로 우리 한국 사회의 성폭력 특별법 제정 운동이 일어나고 그 법이 3년 이내에 제정되는 것을 보면서, 아, 전혀 바뀌지 않을 것 같았던 우리 사회가 이렇게 바뀌네. 성폭력 특별법은 절대로 안 된다라고 수많은 법조인들이 반대를 했는데도 결국 우리 국회에서 이 법이 통과되네. 소위 승리의 그리고 사회 변화의 어떤 그 측면들을 그냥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저는 제가 이후에 활동하는데 굉장히 큰 힘. 그러니까 우리 사회는 반드시 변화한다. 절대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다. 라고 하는 그 운동의 기본 원칙, 그리고 기본적인 희망을 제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저희 상담소에 오는 지금 8만 3천여 회가 넘는 그런 그 상담 사례들을 통해서, 그리고 곧 사람들이 오시는 거잖아요. 그 사람들이 여기에 처음 오셨을 때 굉장히 고통과 분노에 차서 오셨다가 자신의 삶을 다시 이렇게 부여안고 그 고통을 마주하면서 견디면서 새로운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모습, 그거를 옆에서 보면서 아, 이런 힘이 어디서 나오실까? 그래서 그분들이 저희 활동가한테 엄청난 힘을 주신 것 같거든요. 이거는 순간순간이 다 감동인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저희가 그분들을 돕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는 상호 서로 성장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냥 온 마음으로 느낄 수 있었던 것이 이 현장이고, 그건 지금도 진행형이고요. 물론 제가 학생장을 했죠. <laughs> 그래서 판사가 된다 그랬더니 애끼 여자가 무슨 판사는 판사, 판사 부인이나 되거라 이렇게 저한테 이제 응원을 한다고 <laughs> 하시면서 뭐 주관자가 뚜렷이 나타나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조직화가 돼가지고 그 안에서 그렇게 하는 그 힘들 저도.